짜잔. 오늘 뭐 만들 거예요? 뭐 만들까?
빼빼로, 빼빼로.
아, 오늘은 빼빼로 만들 거예요. 지안이도 짠! 왜? 아빠가 초콜릿 묻혀줄게. 그럼 지우가 이걸로 초콜릿에다가 이렇게 장식을 해.
네. 네. 아빠 지안이 만져요.
이거 괜찮아.
아빠 지안이, 아.
자, 지우.
잡아.
잡아.
네.
잡고.
자, 뭘로 할 거야?
자, 만들고 싶은 거 만들어. 지안이도 해줄까? 지안이도 해줘? 알았어.
이렇게 놓고 이렇게 기울여서 이거를 이렇게 뿌리면 되죠. 우와, 진짜 맛있겠다. 그치?
자, 지안이도 이거 만들어.
이렇게 해서 네, 뭘 더 넣고 싶어?
아, 잠깐만요. 저 마음대로 터뜨릴 건데.
응?
우와. 자, 여기다 올려놔요, 이제.
우와.
그렇지. 지안이도. 이렇게. 옳지. 잘했어. 또 만들어줄게. 자.
네.
<laughs>
이렇게. 짠. 자, 지우. 그거 왜 만졌어?
아빠, 아빠, 아빠.
오. <laughs> 지연이가 만들었어요? 아, 아파.
아빠 왜 지금 먹어요?
완전 먹지 말라고 했는데, 너한테.
Nope.
어때?
진짜.
와, 바다, 어떡해.
세탁기 돌려야지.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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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하지 마.
Nope. 하지 마. Nope. 하지 마. Nope. 하지 마. 하지 마, 너도. 하지 말라고 했잖아, 니네 둘 다.
<laughs> 야, 먹어볼까, 아빠?
어.
음.
<laughs>
<laughs>
Oh my god.
너무 잘했어. 아, 빨. 야! 그만해, 이제.
와우.
<laughs> 이게 뭐냐고. 아이. 빠빠이. 이제 지우 빠빠이.
그만해, 빠빠이.
쟤는 빠빠이.